3과 수동태 적으면서 나가면 돼. 모든 문장에는 주어 동사가 있잖아, 그치? 우리 지난 시간에 5형식 하면서 모든 문장에는 다 주어 동사가 있습니다. 어떨 경우에 주어가 없는 경우도 있지. 명령문일 경우에는. 근데 문장의 기본적인 평서문에는 전부 다 주어 동사가 있다. <clears throat> 그러면 동사 안에는 여러 가지 정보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태죠, 태. 그러면 태라는 거는 두 가지잖아. 능동태, 수동태, 그지? 그래서 그럼 능동태는 뭐지? 능동태가 뭐지? 능동태라는 건 뭐야? 해석을 봐야 되지, 우리가 해석을, 그지? 그래서 능동태는 우리가 보통 뭘 말하는 거야? 주어가 뭐뭐 하는 것이지 않은 것. 해석해보면 주어가 뭐 하는 것이야. 뭐 주어는 아무거나 넣으면 되잖아. 그러면 내가 밥을 먹는 것. 능동태. 주어에다가 내 친구가 학교를 간다. 능동태. 누구누구 주어가 은는이가 뭐뭐 한다. 이렇게 되면 이제 능동태인 거고, 반대로 주어가 은는이가 뭐뭐 당한다, 뭐뭐 해진다, 뭐뭐 해졌다 이러면 이제 다 수동태인 거지, 그지? 뭐뭐 당한다는 느낌, 당한다. 그래서 능동과 수동의 차이는 뭐 한다와 뭐뭐 당한다의 차이인 거고, 이거를 조금만 돌려서 말하면 똑같은 사건이 있는데, 그지? 똑같은 사건이 있잖아. 예를 들어 강아지 한 마리가 지나가 이렇게, 그지? 우리 밑에 있는데 문장이 귀여운 강아지가 한 마리. 무섭게 생겼다. <laughs> 미안하다. <laughs> 그림을 잘 못 그려. 알겠어. 미안해. 지나가는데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있어. 너무 못생겨가지고 이렇게 한 대 딱 찬 거야. 이렇게 때린 거야. 그치? 아프겠지 얘는? 예. 그러면 나는 강아지를 때린 게 되지만, 그러니까 나의 입장에서는 얘를 때린 게 되지만 얘 입장에서는 어때? 얘한테 맞은 거잖아. 맞은 거. 그치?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똑같은 일이 있어도 그것을 보는 관점의 차이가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결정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관점의 차이라는 거고. 기본적으로 몇 형식에서만 수동태가 가능하냐? 3, 4, 5형식이죠. 왜 그렇지?
왜 그렇지? 수동태가 가능하려면 목적어가 있어야 되기 때문이다. 그지? 1형식과 2형식은 목적어가 없죠. 예제 하나만 한번 적어봐도 예를 들어 1형식 문장 뭐 I am running. 이거 수동태가 안 되잖아. I'm running은. 뭐 나는 달려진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없는 거고, 그지? 나는 달린다는 그냥 달린다는 거고 I'm a student 안 되잖아, 수동태로. 그지? 그러니까 3형식 이상부터만 가능하다는 거. 그러면 여기 일반적인 문장 있죠, 우리가. 몇 형식 문장이지? 3형식이지, 그지? 주어, 동사, 목적어. 우리가 목적어를 주어로 당기고 동사는 be pp 형태로 바꾸고, 그지? 그리고 주어는 by 플러스 목적어 형식으로 바꾸는 게 바로 수동태다. PP가 뭔지는 알지, 전부 다? PP가 뭐야? PP가 뭐야, PP가? 우리 말하는 이 PP라는 게 뭐야? 뭐 얘기하면 돼, 그냥. PP가 뭐야? 과거 분사라고 하잖아, 우리가. 그지? 이 과거 분사는 우리 어떻게 외워, 보통? 동사 배울 때 세 개로 배우잖아. 뭐 go 어떻게 외워? went, gone 이렇게 외우잖아. 그럼 이 세 번째 형태의 과거 분사 형태인 거잖아. 그지? Go, went, gone. 그래서 뭐 시제 현재 수동태 be pp, 과거는 was, were pp, 미래는 will be pp 이렇게 되겠지? 이 사과는 나에게 먹혀진다. 어떻게 할까? This 어떻게 할까? 문장 어떻게 만들까 이거? This 이게 아, 우리 반에 시켜야 되지, 생각해보니까. 민재 얘기. 뭐라고? 먹혀진다 지금. 먹혀졌다 이러면 과거고 먹혀질 것이다 그러면 미래잖아. 어? 미나? 그렇게 되는 거죠. 그지?
진행수동이라는 거에 들어봤습니까? 진행수동. 현재 진행은 be ing인데 수동은 be pp야. 합치면 어떻게 돼? Be be동사의 ing형인 being pp가 되죠. 그래서 현재 진행 수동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알겠지? The program is being broadcast now. 이런 식으로 be being pp로 나오게 되는 거고. 과거 진행 수동 뭐뭐 해지고 있었다. Was, were, being pp. 내려가서 완료 시제 수동 한번 볼까? <clears throat> 현재 완료는 have pp잖아. 거기다 수동은 be pp니까 be동사의 pp형은 뭐야? been이지. 그지? Have는 그대로 내려오고 pp 형태 그대로 내려오고. 그지? 이렇게 돼서 have been pp가 되는 게 현재 완료 <clears throat> 수동태. 그럼 당연히 과거 완료는 had로 바꾸면 되니까 had been pp, will have been pp 이렇게 바뀔 수가 있겠다. 다음 문장의 형식에 따른 수동태 한번 볼게. 삼형식 문장의 수동태, 목적어가 명사의 문장의 수동태는 우리가 아까 말한 대로 그대로 주어 플러스 be pp 형태로 쓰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별로 어려운 게 없고. 두 번째 목적어가 대신 절의 문장의 수동태인데 요거는 시험지에도 같이 적어놨고 중요하다고 적어놨습니다. People say 다음에 주어 동사 다음에 이렇게 대신 나왔어, that. 그지? 그럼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우리가 수동태를 바꾸냐는 거야. 첫 번째는 is 씁니다. It is said that. 됐지? It is said that. 또는 이 문장의 주어를 가져오면 됩니다. 이렇게 We are said 그 다음에 to를 써서 spend third our time sleeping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다. 사형식 문장의 수동태.
기본 형태 주동 간목, 직목 알고 있죠? 의사는 주었다 환자에게 약을. 근데 사형식의 문제는 뭐냐면 목적어가 두 개야. 목적어가. 그치? 목적어가 두 개니까 두 개를 가지고 둘 다 이게 주어로 갈 수가 있잖아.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는 이렇게, 그지? 간목이 주어로 간 경우, 두 번째는 직목이 주어로 간 경우인데, 간목이 이제 주어로 갔을 때는 그냥 써주면 돼요. The patient was given a medicine by the doctor 이렇게 써주면 되는데, 직목이 갔을 때는 어떻게 돼야 돼? 전치사를 써줘야 된다, 동사에다. 그지? A medicine was given to the patient by the doctor 이런 식으로 해서 전치사를 써줘야 된다. 다음 오형식. 지난 시간에 오형식 하면서 오형식의 목적격 보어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의 품사들을 많이 했었죠, 저희가. 명사, 형용사, to부정사, 동사 원형, 분사까지였는데 원래는. 근데 이제 다 하진 않았고 동사 원형까지만 했었고. 주동 목보잖아. 주동 목보, 그지? 목적격 보어에 그래서 명사, 형용사, to부정사, 동사 원형 알고 있죠? 요렇게 들어갔을 때 어떻게 바꾸느냐는 거야. 사실 명사는 그렇게 어렵진 않다. People call him the founder of the modern geography. 그럼 the founder of modern geography를 앞으로 당기고, 그지? Call him이니까 him 목적어를 먼저 해야 되겠네. 주어 동사 목적어니까, 그지? 얘를 앞으로 당기고 he is called be pp 쓰고, 그지? 바로 목적격 보어를 the founder of geography 쓰고 그 다음 by 주어 이렇게 되겠다는 거고. 목보에 형용사 들어오는 경우 The technical development have made the electronic media possible. 여기가 이제 형용사잖아, 그치? 그러면 당연히 목적어를 주어로 쓰는 거지. Electric media have been made possible by the technical development 이렇게 쓰면 된다는 거지, 그치?
세 번째로 to부정사. People consider hydrogen to be a very clean fuel. Hydrogen이 주어가 되고, 그지? 목적어니까 목적어를 먼저 주어로 넣고 be p.p. 쓰고 그 다음에 to는 똑같이 쓰면 됩니다. 요까지도 별로 복잡하진 않고 동사 원형은 좀 복잡, 여기 이거 좀 중요하니까 알아둬야 돼요. 뭐냐면 I made him repair the CD player. 그래서 지금 mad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이렇게 명사가 나왔잖아. 아, made him 목적격 보어에 동사가 나왔잖아. 동사가 나올 때는 이제 목적어를 당겨야 되겠지. 그러니까 he를 쓰고 make니까 be p.p.를 써야 되니까 이게 과거형이니까 was를 쓰는 거잖아. 그렇지? Was made 까지 쓰고 난 다음에 to를 써야 돼. to를 이렇게 to repair, 동사 원형이었기 때문에 to repair the CD player by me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지? 안 써도 되고. 그래서 여기는 문장들을 다 바꿔봤습니다. 동사구의 수동태, 자동사 주사나 자동사 부사로 결합해서 만드는 동사구는 수동태로 쓸 때도 한 단어처럼 묶어서 쓴다. 같이 가면 된다 이 말인 거야. 왜냐면 이거 없으면은 의미가 달라지잖아. 그치? 예를 들어 people look up to라는 phrase에서 look up to에서 look up을 빼버리면 안 되잖아, 이거를. 다르잖아, 의미가. 같이 가야 된다 이건 거지. By 이외의 전치사를 쓰는 수동태의 관련적 용법들 다 한번 보세요. 다 알아야 됩니다. 하나도 모르면 안 된다. Ashamed of, possessed of, named for, suited for, accustomed to, be married to. 수동태를 쓰지 않는 동사는 당연히 자동사는 안 된다 그랬으니까 수동태 안 된다 그랬고, 일부의 타동사는 수동태로 쓰지를 못해요. 이거 알아두라고 여기 적혀 있는 거야. 알겠지? Bring up, bring about 초래하다, put off 연기하다, account for 잘 모르기 때문에 저거 알아두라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적어 놓는 거고. 수동태 안 쓰는 동사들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become, I was became 이렇게 안 쓴다는 거지. 그지? It was become, it is became 뭐 이런 식으로 안 쓴다는 거고. 뭐 this product was had by 이런 식으로 be p.p. 이렇게 안 쓴다는 거지. Was had by someone 이런 식으로.
I was belong to someone 이렇게 안 쓰고 hold, resemble, like 다 씁니다. Resemble도 의외로 많이 틀리는 단어 중에 하나야. 그러니까 수동태 안 쓰는데, 그러니까 너 이제 나중에 이렇게 얘기하니까 생각하지만 예를 들어 뭐 she was resemble 뭐 이렇게 뭐 with를 막 쓰는 거야. She was resembled with her brother 막 이런 식으로. 맞는 것 같아, 이거? She was resembled with her brother. 그러면 의외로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 많거든, 굉장히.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렇게 쓰면 마이크로소프트가 잡아내질 않아요. 맞는 것처럼 보인다고. 아니라는 거지, 이게. 틀렸다는 거지. She resembled 바로 her brother. She resembled her brother. 이런 식으로 바로 쓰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끝났습니다.